무서워. 어? 이거 던지라고? 그렇게 무섭게 쳐다봐 엄마를? 응? 싫은데? 너 혼자 놀아. 도나 혼자 놀아봐. 너 혼자 잘 놀잖아. 오늘은 도나 혼자 놀겠습니다. 뭘 또 떨어진 거 주워 먹고. 껌 떨어진 거 주워 먹었어요. 엄마는 던질 생각이 없어. 너 혼자 놀아. 도나 혼자 놀아보겠습니다. 오늘은 하루 종일. 그래. 아이, 싫다고. 싫다고. 화장실은 또 왜 갔어? 아니, 쉬하러 가는데도 왜 공을 가져가? 도나야. 응? 어머! 쉬하는데도 공을 가져가. 웃기네야. 엄마는 다시 백합니다. 멀어져 가는. <laughs> 휴지 챌린지하고 아직 휴지도 안 치웠답니다. 아, 싫다고요. 이 스토커야.
아, 그만 쫓아다녀. 싫다고. 하루 종일 저렇게 저를 달달 볶아요. 공 던지라고. 싫은데. 응? 너는 싫을 때 안 하잖아, 아무것도. 엄마도 싫다고. 엄마도 싫을 때가 있는 거지. 도나야, 공만 쳐다보고 있다고 모든 일이 되는 건 아닙니다. 도나씨? 다른 방법을 찾아보세요. 네? 엄마는 공을 던질 의사가 없습니다. 다른 방법을 찾아보세요. 혼자 노는 방법을 찾아보세요. 그래? 쉬어. 좀 쉬자. 응? 이따 또 나가서도 또 놀자. 쉽시다, 오늘은. 오늘은 쉬어볼게요. 하루쯤은 공놀이 안 하고도 지낼 수 있어야죠. 진정한 공놀이 중독자. 어? 중독에서 좀 헤어나야죠. 다른 것도 찾아봐야지. 도나야, 다른 것도 좀 찾아봐. 응? 도나 다른 것도 잘 놀잖아. 다른 놀이도 해볼까요? 아, 진짜 그만 쫓아다녀. 엄마만 졸졸졸졸 쫓아다니는 도나예요. 이거 보세요. 얼마나 늘어놓는지. 응? 우리 도나가 인형도 제자리에 놓으면 또 떨어뜨려 놓고, 밥은 이렇게 또 안 먹고. 응? 자, 혼자 놀아보세요. 공은 여기 저기 갖다 놓고.
<clears throat> 노란 공 어딨어? 노란 공. 도나야, 노란 공 갖고 와. 어? 노란 공도 없어져. 어? 노란 공도 없어졌잖아. 축구공도 없어지고. 노란 공 얼른 갖고 와. 얼른. 노란 공이 없어졌어요. 도나 노란 공. 빨리 찾아와. 도나야, 노란 공 찾아와. 노란 공. 얼른 가서. 빨리 찾아와. 그럼 좀 놀아줄게. 그렇지. 아이고, 잘 찾아오네. 노란 공을 이렇게 찾아왔네요. 어? <laughs> 현관에다가 감춰놨다가 이렇게 노란 공을 찾아왔어요. 엄마 줘. 엄마 줘. 또 던져준다 그러면. 자, 이건 던져줄게. <laughs> 참 똑똑하죠. 도나, 딸기공 어디 갔어? 도나야. 그래, 그거 갖고 놀아. 또 이제 노란 공 찾아왔으니까 좀 놀아야죠. <laughs> 또 왜 쫓아왔어? 그거 갖고 또 놀자고? 자, 그러면 오늘은 안 던져주려고 했는데, 자, 던져줄게요. 자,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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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던져줄게요. 이거 갑니다. 하루 종일도 놀 수 있는 애예요, 쟤는. <laughs> 어머머, 이 거친 숨결. 줘보세요. 행동은 또 얼마나 빠른지 카메라가 못 쫓아가요. 제가 찍는데 진짜 힘들다고요.
아이, 잘 달려와. 엄마 줘야지. 엄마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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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가자. 가자. 어머. 자, 갑니다. 그냥 오진 않아요. 갖고 오세요. 도나씨. 어우, 침으로 아주 범벅이에요. 놔야지. 자, 도나야. 여기 좀 봐. 안녕하세요. 자, 앉아. 일어서. 뒤로, 뒤로. 돌아. 돌아야지. 그렇지. 반대로 돌아. 반대로 돌아. 옳지. 앉아. 엎드려. 빵. 굴러. 그렇지. 옆으로. 뒤로, 뒤로, 뒤로. 뒤로, 뒤로. 공 받을 강아지 저요? 뒤로. 저요. 앉아. 앉아, 앉아. 저요 한번 해야지. 흥분했어요, 지금. 아주 공 때문에. 공 때문에 아주 흥분했어요. <laughs> 너는 앉아. 자, 시청자 여러분, 앉아! 앉아, 앉아, 앉아. 사랑해요. 사랑해요. <laughs> 아주 흥분해가지고 엄마 소리 안 들리네요. 자, 갑니다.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이리 와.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
자, 보세요. 보세요. 주세요. 한번 해. 주세요. 아이고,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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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하세요. 옳지. 사랑해요. 사랑해요도 해야지. 사랑해요. 사랑해요. <laughs> 이리 와. 뒤로, 뒤로. 옳지. 간다. 도나야, 딸기공은 어딨어? 딸기공. 어? 도나, 딸기공 어딨어? 딸기공 찾아와. 딸기공. 딸기공 어딨지? 어디다 놔두고 왔지? 딸기공 빨리 갖고 와야지. 딸기공 갖고 오세요. 딸기공. 얼른 찾아오세요. 어디다 또 갖다 놨을까요? 우리 도나 딸기공 어디 갔지? 딸기공 얼른 갖고 오세요. 딸기공. 딸기공은 또 어디 갔을까요? 딸기공. 아, 찾았어요. 그것도 또 현관에 갖다 놨네요. <laughs> 이리 갖고 와. 여기다 놔. 딸기공 갖고 와. 옳지. 여기다 놔. 옳지. 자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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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자, 한번 해볼까요? 우리 도나는 어떤 걸 더 좋아하나? 자, 딸기공. 그 다음에 노란 공. 도나의 선택은? <laughs> 100% 딸기공이죠. <laughs> 갑니다. 아우, 진짜 휴지로 좀 닦아야 되겠어. 이게 뭐야. 아우, 온갖 먼지를 다 묻히고 다니는데. 자, 갑니다. 옳지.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자, 뒤로 가. 더 뒤로 가. 도나야, 뒤로 가야지, 뒤로. 더. 무서워, 엄마가 달려들어서. 자, 여기 도넛을 로드입니다. 이야! <laughs> 어메, 시끄러운 거. 시끄러운 거 보니까 새 공이네. 이거 흰 공은 또 어디 갔을까? 아우, 이게 뭐야, 침. 갑니다.
저는 팔 운동을 하고 도나는 여기서 엄청난 운동을 해요. 갖고 와. 엄마 못 움직여. 옳지. 더 뒤로 가. 옳지. 더 뒤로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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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자, 한번 받아볼까? 아우, 카메라가 아쉽네요. 자, 그럼 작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더 뒤로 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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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옳지. 자, 그러면 앵글을 좀 조정을 할게요. 자, 엄마 주고. 더 뒤로 가. 하나 더 뒤로 가. 더 가세요. 더, 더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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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하루 종일도 할 수 있는 애예요. 자, 어? <laughs> 너무 귀엽죠? 진짜 귀여워요. 갖고 와. 공 놓고. 이리 갖고 와야지 해줄 거예요. 아유, 시끄러. 아유, 시끄러. 자, 뒤로 가세요. 아이고, 혼자 하려니까 힘드네요. 뒤로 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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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자, 요번엔 어떻게 받는지 한번 잘 보세요. 저! 어! <laughs> 너무 높이 던졌어. 그래도 잘 받아요. 자, 엄마 주세요. 다 주세요. 더 뒤로 가. 한번 끊지 않고 계속 해볼게요. 뒤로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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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뒤로, 더 뒤로. 예! 아이, 잘해. 너무 잘해요. 공놀이 천재답습니다. 더 뒤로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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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뒤로, 더 뒤로, 더 뒤로. 요! <laughs> 아, 시끄러, 시끄러. 너무 시끄러, 너무 시끄러. 도나야, 너무 시끄러. 응? 이래서 또 좋아하는 거죠. <laughs> 얘가 비명을 지르니까. <laughs> 도나 더 뒤로, 뒤로 가. 더 뒤로 가세요. 갑니다. 아이, 잘해요. 먹이가 비명을 지르니까 우리 도나가 더 좋아해요. <laughs> 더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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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하나, 둘, 셋. 좋아. 아이, 좋아. 자, 이리 갖고 오세요. 자, 이리 갖고 오세요. 아, 자, 자, 자. 주세요, 주세요. 주셔야죠. 뒤로, 도나 뒤로. 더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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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너무 재밌어하는 표정 한번 보세요. 너무 재밌어가지고 우리 도나가 <laughs> 시커매서 잘 안 보이긴 하네요. <laughs> 어머, 실수. 나의 실수. 자, 갑니다. 숑!
아이고, 스피드 보게나. 자, 공으로 도나의 시선을. 아닌데, 이리 와, 이리 와. 자, 휙. 슝슝. 자, 으르렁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. 이리 와. 공이 명령을 한번 해볼까요? 어? <laughs> 이런. 엄마 공 뺏어갔어, 니가. 이거 반칙이야. 엄마 손에 있을 때까지는 건드리면 안 돼. 알았지? 응? 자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자, 돌아. 그렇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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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? 자, 공의 명령을 잘 따르죠? <laughs> 굴러까지. 그렇지. 이건 뒤로. 이거 몰라? 앉아, 앉아. <laughs> 안 해. 할 만큼 했나 봐요. <laughs> 스스로 하지 않고 싶으면은 또 안 하는 애예요. <laughs> 결국은 지맘이죠, 지맘. 도나맘. 도나맘. 하고 안 하고는 도나맘이에요. 시킨다고 다 하겠어요. 자, 하고 안 하고는 도나의 맘. 열정녀, 열정녀, 우리의 열정녀, 도나. <laughs> 아이고, 이제 지쳤나 본데? 이제 그만할까? 이제 힘들어? 이제 지쳤어? 자, 엄마하고 놀이는 여기까지. 너무 엄마도 지쳤다. 쉬러 가나 봐요. <laughs> 그렇지. 제일 시원한 데서 이제 쉰 모양이에요. 우리 가나 쉬러 왔어요. 아우, 핑크 혀와 핑크공. <laughs> 유식.